자, 안녕들 하십니까? 우리가 북미회담, 남북회담 그렇게 한다는 자체가 뭡니까? 통일을 하자는 거죠. 평화를 유지하자는 거죠. 결국에는 뭐 된다는 겁니까? 그렇죠. 남북 통일이 된다는 거죠. 우리는 믿습니다. 남북 통일이 된다. 언제 될지는 지금까지는 몰랐다. 그런데 이 미륵이 와서 된다 했다. 된다. 요번엔 된다. 요번엔 된다. 조금만 관점만 좀 틀리게 서로 이렇게 하면은 된다. 조금의 관점이잖아요. 조금의 관점. 서로 입장차만 조금만 양보하고 조금만 더 가까이 가까이 가면 된다. 뭐 어려워요 그거. 조금만 더 협상만 잘하면 된다 말이야. 된다. 될 가능성이 많다. 지금 한 구십 퍼센트는 왔다. 구십 퍼센트는. 그 십 퍼센트 그 사이 그 조금만 딱 일하면 막 통일이 돼본다. 맞죠? 그렇습니다. 통일이 돼요. 통일이. 통일이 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랍니까? 뭘 어떻게 하시려고 지금 통일을 하잔 말입니까? 예? 얼마나 좋은데, 얼마나 좋은데 통일을 안 하려고? 통일하면 이 얼마나 좋은데.
민주당은 무엇보다 검찰의 소환 조사 없이 조 후보자 조국을 전격 기소한 것을 검찰 개혁 반대하고 이에 대한 대응 방안도 논의할 예정입니다.
통일을 목전에 두고 도장만 찍어요.
검찰의 정치적
도장만.
향후 사법개혁 추진 방안도 점검할 방침입니다.
이낙연 국무총리가 일본의 수출 규제를 철회하면 기다려 남은 지소미아를 재검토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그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제 막바지에 왔습니다. 마지막이라 생각하시고
미국 정부의 연장 불가 결정에 따라 한일 군사 보호협정 지소미아가 종료되는 것은 오는 십일월 이십삼 일.
결정하십시오. 통일입니다. 여기.
이낙연 국무총리는 일본이 수출 규제를 철회하면 지소미아를 재검토할 수 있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렇다 해서 뭐 국군을 아무 때나 결정하는 건 아니죠. 아무 때나 결정하라는 뜻도 아니죠. 결과가 그만큼 이렇게 되었다 이거죠.
일본은 한국 측 제안에 응하지 않기로 방침을 정했다고 로도통신 일본 정부 관계자의 말을
결과가 올 때까지 왔다. 이제 마지막 문을 여는 단계까지 왔다.
현 정부의 관계 가운데 안전보장 협력을 거래하려는 의도는 용인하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골인 지점에 왔다 이거죠.
국가에서 제외한 점에 대해 재검토할 수는 없다고 칼라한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 강화는 수출관리 제도 정비 차원에서 이뤄지는 것으로 지소미아와는 별개라고 기존 입장을 다시 한번 겁니다.
그걸 인지하시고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달 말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도 기자회견에서 지소미아와 수출 규제는 전혀 다른 문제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제 마지막이라 생각하시고 진행하십시오.
이에 따라 이번 다음 달 일왕 중국 등 대화의 기회는 열려있지만 양국 간 입장이 평행선을 달릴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역사적으로 대대로 남을 회담이 되도록
한일 무역 갈등으로 한국 내 판매가 급감하는 가운데 일본 닛산 자동차가 한국 시장 철수를 검토하고 있다는 외신 보도가 나왔습니다.
철통 보완을 하시고 그렇게 행하시기 바랍니다.
로이터 통신과 파이낸셜 타임스는 닛산 자동차가 한국 내 판매 중단을 고려하고 있다고 잇따라 보도했습니다.
얼마나 멋있게 합니까? 얼마나 진척이 많았습니까?
닛산은 한국 내 철수 외 르노 삼성차 부산 공장과 거리를 여는 것도 검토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결과물이 나타나야죠. 꼭 결과물이 나타나야 됩니다.
닛산차는 올해 들어 팔월까지 한국에서 인피니티 브랜드를 포함해 모두 삼천오백팔십일 대를 판매했는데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서 이십칠 퍼센트나 감소한 수치입니다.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장제원 자유한국당 의원의 아들 김모 씨가 오늘 새벽 음주운전을 한 혐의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서울 마포경찰서에 따르면 장 씨는 오늘 새벽 두 시쯤 서울 마포구 인근에서 승용차를 몰다가 오토바이와 부딪히는 사고를 냈습니다. 경찰에 출동한 경찰은 장 씨를
뭐 우리가 잘 되자고 일하는 거지
신고를 말소 등과 면허 취소 조치를 받았습니다. 현재 장 씨는 조사를 마치고 귀가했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앞서 모비사 프로그램의 외국인 씨는 미성년자 성매매 신고 의혹에 처하여 논란이.
끝까지 해봅시다.
조금만 더 협력해서 한다면 될 것입니다. 가까이, 가까이, 더 가까이. 그것이 우리의 정답입니다. 가까이 가면 초점이 보여요. 거기에 대답이 있습니다. 우리의 정세는 안정되어 있고 세계의 판도는 우세합니다. 전 세계가 우리를 주목하고 있어요. 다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 정확하게 초점을 맞춰서 도장을 찍어야죠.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번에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북한은 북한의 경제 사정이 있고 미국은 미국의 선거 사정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걸 잘 이용하셔서 서로에게 유리하도록 그렇게 하셔야죠. 서로에게 유리한 쪽 아닙니까? 그뿐만 아니라 가족적인 문제도 있고 국민들의 영혼들이 있고
말았고 직장인
지지부진하게 지냈던 과거들이 있고 그런 문제들을 다 입력해서 우리가 우리가 되어서 세계 속에서 사는 동안에 정말 그때가 좋았다, 뭔가가 되었다, 이게 있어야죠.
퍼센트 등이었습니다. 직장인과 아르바이트생 약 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한 다른 조사에서는 직장인 사십오 퍼센트, 아르바이트생 육십사 점 구 퍼센트가 추석 연휴 취소했다고 답했습니다. 최근 재계에서 미래 먹거리를 놓고 신사업으로 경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아시아나항공 인수 경쟁에 뛰어든 정몽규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그룹 회장과 장영수 애경그룹 회장, 그리고 먹거리 사업을 놓고 최종전에 나선 주광호 엘지그룹 회장과 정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 소식을 배상진, 이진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사는 동안에 그때 그래 하기를 잘했어, 그런 게 있어야죠. 뭡니까? 뭐예요? 북미회담이 대대적으로
아시아나항공 인수에는 좌충수가 등장했습니다. 정몽규 에이치디씨 회장이 계약 서름을 사이에 박찬주 미래에셋 회장과 손잡고 익산에
이름이 나야죠. 그래도 남북 통일이 되면
이 정 회장 입장에서 선택 건설 사업의 성장성이 불투명한 상황에서 사업 다각화를 시작했다는 이 전략으로 분석됩니다.
우리는 뭐 백 퍼센트 지원, 북한이 잘 되도록.
레저 사업의 항공서비스 효과를 내자는 건데, 아시아나항공 인수에 성공하면 삼십삼 위인 세계 일 위로 뛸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도 우리대로도 수입이 있으니까 그렇게 또 되는 거죠. 서로 윈윈
정 회장은 정주영 명예회장의 동생인 정세영 명예회장의 아들 현대그룹에서 현대산업개발을 경영했지만 이 경영권 분쟁 이후 현대산업개발을 갖고 계열 분리했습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만 잘 사는 게 아니잖아요. 북한도 잘 살고.
하지만 이십 년간 건설업만 해온 정 회장에게 이 항공사업 경영은 낯설 수밖에 없는데요. 현대산업개발 주가는 십 퍼센트 넘게 폭락했습니다.
미국 하면 떠오르는 게 한국이에요.
아시아나항공은 베테랑 십조 원에 육박하고 인수액 일조 오천억 원과 맞먹힐 자금이 있다고 아시아나항공 인수에
한국이 아주 잘 되게 돼 있어요. 왜 한국이 잘 되게 돼 있냐는 것은
전환할지 주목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개강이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제주항공을 거느린 애경그룹의 장영수 회장도 아시아나항공 인수에 나섰습니다. 애경은 이천오 년 제주항공을 설립했는데요.
우리나라는 잘 되게 돼 있습니다.
아시아나항공과 계열사인 에어부산, 에어서울까지 인수해 에어항공그룹으로 탈바꿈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세웠습니다.
우리 한반도가 잘 되게 돼 있어요.
하지만 자산규모 오조 원에 재계 순위 오십팔 위인 애경그룹이 아시아나항공 인수 자금을 어떻게 조달할지가 관건인데요.
그걸 보이셔야 합니다.
규모도 작고 자금 여력도 넉넉하지 않은 애경이 연결 재무제표 기준으로 부채 비율이 육백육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설법을 마칩니다.
장 회장은 글로벌 금융위기 때 그룹 전체가 쓰러질 위기도 겪었는데요. 아시아나항공